우선 있어야 할 것은 캔 스프레이나 로션통, 수건, 텀블, 이건 아니고 캔 스프레이는 수건으로 돌돌 말아주셔야 되고요. 발 뒤꿈치에 아킬레스가 있는데 스프레이 통 위에 아킬레스 윗부분을 올려주세요. 발을 이렇게 올려준 상태에서 반대쪽 발을 올려 압박한 다음 좌우로 돌려줍니다. 너무 종아리가 굳어서 아프신 분들은 한 발만 올려서 하셔도 되고, 그 고통이 좋으신 분들은 천천히 돌려가며 하시고요. 반대쪽 발도 같은 방법으로 좌우로 돌려가며 진행합니다. 이번에는 조금 더 윗부분에다 하실 건데요. 우리 뒤꿈치 들었을 때 제일 튀어나오는 부위 있죠? 그 부위를 올려놓습니다. 방금 전은 한쪽 발을 발목 위로 올려놓았는데 지금은 무릎 위에다 올려주셔야 돼요. 하시다 보시면 안쪽이 더 아프신 분도 있을 거고 바깥쪽이 더 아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고통스럽겠지만 아픈 쪽 위주로 좌우로 돌려가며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리털은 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한 발을 올렸을 때 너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양 발을 올려놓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발바닥을 해주시는데 스프레이 통을 바닥에 놓으시고 그 위에 발을 올려놓은 다음 앞뒤로 굴려줍니다. 왜 발이냐면 종아리에 붙어있는 대부분의 근육이 발이랑 연결되어 있고, 발에서 순환이 잘 돼야 종아리 쪽도 혈류량이 증가되어 순환이 잘 돼서 해주셔야 돼요.